이제 소고기를 먹었으니까, 예, 지금부터 노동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었으면은 뭐 일하라, 일하고 나서 밥을 먹어라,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일하지도 않은 자 먹지도 말라는 얘기가 있는데, 근데 저 이거 왜 이렇게 무거운 거 준 거예요?
요걸로 이제 바위를 흔들어 주셔야지 물고기가 싹 나오니까요.
아, 이걸로요? 너무 무거운데.
자, 가보시죠.
가보시죠.
형병. 네. 어디가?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예.
그러면 여기 하면 뭐가 나오는 거예요?
메기, 빠가사리.
대박.
예.
예.
여기. 아, 근데 이게 바람이 거꾸로 분다. 어?
자, 흔드세요.
어딜요? 이렇게 넣어서?
절로
저쪽 가서, 저쪽 가서. 이쪽 가서요?
전문가
이렇게 흔들어요?
응.
흔들어.
안 흔들. 아, 도망갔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아!
맞아요?
더 뻑뻑뻑뻑 해야 돼.
돌이 안 되는데.
전문가 아니야?
바꿔, 바꿔. 야, 너 이거 다 들고 있어, 이제.
아, 이거 뭐, 이거, 이런 거, 아, 전문, 아, <laughs> 나 진짜.
아, 소고기 괜히 먹였네, 진짜. 짜증나게.
아, 이거 자빠지는 거 아니야?
소고기 왜 먹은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아이! 뭐 하는 거야? 소고기 먹였더니.
아, 너무 무거운데요, 이거.
이게 무겁다고?
아, 그렇게. 없나? 아까 전에 치웠어.
진짜 빨리 나왔어.
아, 이게 요령이 있구나.
아, 이거 뭐, 전문가 아니네.
처음 해봅니다.
나?
저는 궁금합니다. 이거 뭘 잡는 거예요? 뭘 잡...
들었다. 어!
퉁가리.
퉁가리.
뭐야, 이거?
퉁가리, 가리, 가리, 퉁가리.
아,
우와, 이게 뭐예요?
보여줘, 보여줘.
퉁가리하고 미꾸라지.
퉁가리, 가리, 가리.
우와.
퉁가리 어디 갔어?
나오긴 나오는구나.
퉁가리.
이게 어떻게 나와요?
퉁가리, 가리, 가리, 퉁가리.
신기하네. 통가리가 뭐야?
있어, 임마!
아, 이거.
아, 이거요?
원구야, 좀 빨리빨리 좀 거기다 물 좀 넣고 통에다가.
알겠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뭐하냐?
<laughs>
아, 뭐하냐 진짜.
거기다 넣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요?
오케이.
오케이. 와, 이게 신기하게 나오긴 나오네.
왔어! 어서!
어서!
와, 퉁가리!
퉁가리, 퉁가리, 두 마리, 퉁가리, 두 마리.
통가리.
두 마리! 내가 할게. 너 빡빡빡 쓰면 돼. 이게 매운탕에 죽여요.
퉁가리, 퉁가리가 웬
아, 진짜요?
매운탕에 죽여. 이거 속 있어.
말이더냐.
쏘여.
쏘여요?
벌보다 더 아파.
아, 왜 알려줘요 그런 걸?
아, 진짜요?
<laughs> 얘 왜 쓰고 뭐, 죽이면 어떻게 해.
아, 알려주지 말지. 아, 진짜.
쏘인다.
너는 가만히 있어. 쏘여. 진짜 벌보다 더 아파.
때려.
퉁가리? 퉁가리가 뭡니까, 퉁가리? 예? 알려주십시오, 감독님. 그럼 왜 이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저는 궁금합니다. 살아생전 퉁가리라는 걸 처음 봅니다. 얘가 크면 메기가 되는 겁니까?
아니, 그건 아니지.
아, 그건 아닙니까? 매운탕으로만 먹나요? 어죽. 그럼 이거 가격 대비 너무 중노동 아닙니까?
노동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
아, 그럼 뭘로?
재미.
재미. 이거보다 더 재밌는 거 하러 가시죠. 지금 바로. 네? <laughs> 아이, 참나. 저 두 분이 답답하시죠? 저는 이 세 분이 답답해요. <laughs> 아, 근데 확실히 강원도라 그런지 물은 진짜 맑네요.
잘 안 해.
아니, 이 뭐지? 이러다가 메기도 나와요?
여기 나오지.
대박이네. 쏘가리는요?
쪼가리도 있는데 그래서 딱 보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온다.
통가리! 통가리!
아, 이게 많이 좀 노쇠화돼서 옛날에는 막 진짜 막 했거든. 근데 아, 됐어. 그냥 보쌈이 아시죠?
통가리!
왔어, 왔어.
통가리 맞네요.
좀 보여줘, 저기.
미꾸리, 통가리.
카메라에.
와, 와, 이말 거좀 많이 잡혔네요.
아이, 당연하지.
와. 통가리!
오, 오.
와, 와, 이거 이거 찍어야 돼. 야, 이거 몇 마리야? 그리고 씨알도 굵어요.
한 번 더 할까?
아니, 이제 없어. 이 정도 했습니다.
와, 아, 카메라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씨알 굵네.
잠깐만, 이파리 다 빼고.
와. 오.
오.
아이!
네네네.
통가리! 와.
한 번에 이렇게 많이 나오네.
와. 감독님. 쉬리가 깨끗한 물에만 삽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네.
깨끗한 물에서 쉬리.
어.
죄송합니다. 와, 한번 보여주시죠. 몇 마리입니까?
뭔가 잠깐 빼고요.
와, 살발하네.
천사다, 천사. 정선의 천사.
꺽지 새끼 빼고.
떡질이 뭐예요?
꺽지, 꺽지.
꺽지, 꺽지.
아, 꺽지.
아이고, 꺽지 새끼.
빼고, 빼고, 빼고.
착하다, 착해. 뭔가에 노랑노랑 한번 이거 한번 해볼까?
예, 그럴까요?
네가 한번 흔들어봐, 이거.
오케이.
예.
아니, 별로 안 힘들어요. 안 닦아도 돼요.
자, 갑니다.
예.
나와라.
없다.
이거 들려요?
한번 해봤다가 안 되면 형수 형 보고 한번 해보라고.
이게 최선입니다.
야, 그래도 물고기 엄청 많이 나왔어.
오! 근데
어? 꺽지야? 어디 봐. 꺽지 새끼들하고.
아, 어름치 새끼 천연기념물.
아, 어름치야? 저건 각시붕어지, 저거는.
이거 뭐 납자루.
납자루. 아, 납자루 가져가고 싶은데.
어려?
와, 이. 아, 잠깐, 저기 무슨 물고기라고요? 이게?
이거 어름치.
아, 이게 어름치야?
천연기념물, 이거 천연기념물.
와, 진짜 이쁘다.
어름치.
놔줘요, 놔줘요, 놔줘.
우와, 어름치.
어름치.
와, 진짜 이쁘다.
어름치.
우와.
와, 되게 이쁘다.
어름치.
와, 왜 어름치라고 하는 거예요?
와, 대박.
납자루.
오, 신기하네.
이거 다 놔주죠.
어, 있다. 어!
돌고기, 돌고기. 돌고기하고 미꾸리 크고 있어.
미꾸리 큰 거 있다.
우와.
자연산 미꾸리.
이거 보십시오. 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야.
팔딱팔딱.
팔짝팔짝 뛰네. 다 넣어요?
요거는 튀겨 먹어도 맛있겠다, 형.
그 미꾸리 튀김.
얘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요?
미꾸리.
미꾸리.
미꾸리 자연산이잖아, 완전.
완전 자연산이네.
자, 원고 한번 해봐.
네. 요거 돌 하나 걸어가지고 내가 또.
예!
와!
너무 작아. 일단은, 아, 작아도 이렇게 한번 보여줘.
와! 강원도 이렇게 많이 잡힙니다, 여러분.
아, 다 놔주겠습니다.
흥정성에!
네. 아, 어휴, 어휴. 엄청 많이. 여기 옆에 안 해? 왜 막 그냥 가지? 나 이거 하고 싶었는데? 왜 막 그냥 가요?
이거 하라 그래.
나 이거 되게 좋은데?
자! 동가래!
<laughs> 화가 많이 났다. 공간이 있어야 돼. 그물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지 물고기가 들어오지. 안 그러면 벽에 걸려서 다시 나가. 얼마나 바로 갔다가 추가 죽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오, 좋다, 좋다, 좋다. 와, 이거.
야, 씨. 아니에요. 많이 다 잡고요.
아, 좀만 들어봐, 좀만 들어봐. 돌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 와, 어휴, 고기?
동가래!
아유, 오, 어이구.
통가리!
이건 돌고기 같은 거겠지 방금?
돌고기.
살짝 들어주세요.
네. 그래서 돌고기하고.
어우, 장어손 힘이 좋아 이씨.
장어 한 마리 잡자!
뭐야, 썼어? 아니, 날파리 코로 들어갔어.
이래서 장어가 비싼 거군요. 이렇게 안 잡히니까.
이거 도전! 많이 안 잡는 거.
너무 움직였다.
야, 이걸 움직인다고?
응.
대단하다, 진짜.
아, 이제 끝났다.
끝났어?
아, 진짜 휘어졌어요.
아, 피어졌어?
이제 저쪽으로 해야겠다.
응. 여기는 맥이 나오겠다. 이거는.
나올 것 같은 느낌.
이거 맥이 나오겠다.
아, 제발! 아!
뭐가 쿵 그랬어. 뭐야?
와, 허리 깨끗했네, 와.
아,
어, 나왔어.
왕건이 하나 나와라, 제발.
됐어? 오, 꺽지.
꺽지!
꺽지!
꺽지.
꺽지가 뭐야, 이거?
그래.
와, 처음.
민물 강물에 울어.
아, 그래요? 와, 이거, 와. 와, 꺽지네, 이게.
꺽지.
되게 뭔가 영롱하다, 와.
오. 그래, 낚시로 잡는 거잖아, 꺽지.
아.
포기?
고기. 아우, 씨.
와다!
포인트 간다.
모기 따가봐라. 야!
와후!
<laughs> 이 많이 잡은 거 아니에요?
모기가 엄청 많다.
<laughs>
자, 우리가 이만큼이나 잡았지요.
우와!
와와와와. <laughs> 요걸로 우리 뭐 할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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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죽 한번 합시다.
어죽.
잠깐, 저기 팔면 안 됩니까?
어죽.
안 돼, 안 돼.
어죽 좀, 어죽, 어죽, 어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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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죽 만들 수 있어요?
만들어 봐야죠!
어죽 만들어.
<laughs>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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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빨리 먹자.
여기도 꺽지 있어요. 여기도 꺽지.
꺽지도 있어, 꺽지도 있어, 꺽지, 꺽지, 꺽지.
꺽지도.
와, 꺽지도 있고, 메기도 있고.
아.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꺽지도 있고, 메기도 있고.
큰일 났다. 자, 그거 여기다 부어.
와, 예.
자, 여기다 부어.
아, 이거, 아, 잘 보여야 되는데. 아.
오케이, 좋았어. 이제 물 다시 거기다 넣고.
이게 따로따로 먹는 게 또 그 소주 먹고 이러면은 따로따로 먹는 게 좋으니까.
아니, 그리고 우리가 잡은 거라서 더, 야, 뭔가 좀 더.
더, 그렇지. 처음.
아니, 이거.
와, 윤호가, 아니, 윤호가 술까지.
형이요? 형이 소주를? <laughs> 원래 술 잘 안 드시는, 오.
오. 술을 안 먹지.
아, 맛있겠다.
자.
아, 이거는.